무슨 사업을 하던 그 상상 이하를 보여주는 진도군. 이 예산을 예산답게 한 목적성에 맞게 사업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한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여기 스마트 주차 시스템이라고 오억 넘게 들여서 이 사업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어, 보행 환경 개선, 그리고 여기 주차 상가의 활성화 이런 것도 있겠죠. 차를 계속 주차함으로써 상가 이용을 못하니까 아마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한 것 같습니다. 오래 못되게 일정 시간 지나면 유료화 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카메라를 설치했는데, 자, 제가 카메라를 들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주차된 차량을 인식하는 카메라가 있는데, 이렇게 주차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적색 램프가 깜빡입니다. 그리고 차가 없으면 이제 거기가 빈 곳이라는 걸 알려줄 때는 녹색 등이 켜져 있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차가 있잖아요. 차가 있으면 적색이어야 되는데 희한하게 여기는 녹색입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 때문에 이 보도가 좁아져서 굉장히 불편하다, 보행 환경이 굉장히 악화됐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안전봉을 설치했는데 대부분 차량은 후진해서 주차합니다. 그래서 주차하다 보면 이 봉을 다 이렇게 훼손하게 되는 거죠. 세반이 이렇게 훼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를 이 보도 가까이 댈 수가 없어요. 후진하면서 이런 봉이나 이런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댈 수가 없고, 그래서 차는 이럴 만큼 떨어져서 주차를 하게 되죠. 대부분 차들은. 그러면 그만큼 이 차는 이쪽으로 차도 쪽으로 나가게 되고, 잘 아시다시피 운전자가 차도 쪽으로 내려요. 그러면 내릴 때 어떻게 됩니까? 차 문을 열면 후방에서 오는 차량에 의해서 인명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매우 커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왼쪽 차, 그 다음에 오른쪽 차가 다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왼쪽은 이 녹색, 오른쪽은 적색 등이 켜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출차 전 정산 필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차를 빼기 전에 정산을 하고 와야 된다는 건데, 정산기가 어디 있는지 여기에는 써있지가 않아요. 자, 시범 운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시범 운영 무료입니다. 이거 설치한 지는 지난 구월, 시월에 세웠나요? 이거? 설치를 했는데 지금 해가 바뀌도록 제대로 운영을 못하고 있어요. 어, 시스템이 문제가 있는 건지 뭐가 문제가 있는 건지 운영을 안 하고 있다. 그렇게 급해서 이게 보행 환경 개선하고 여기 상가 활성화를 했으면 속히 정상화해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못하는 것은 그만큼 사업을 해놓고도 운영을 안 하니까 이 그만큼 그 기대이 이것이 손실되는 거죠.
자, 지금 여기도 깜빡깜빡 하는데 이거 뭐 누가 여기다 스티커 붙여버렸나요? 이거 무슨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것도 정상 아니에요. 자, 마지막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 정산을 해야 하는데 정산하러 가는 사이도 어차피 시간을 잡아먹잖아요. 나는 지금 출차를 하면은 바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 카드 정산기까지 가는데 어, 찾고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그만큼 시간이 소요가 되고 갔다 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정산은 갈 때까지 소요가 된 시간을 체크할 거니까 어, 가는 것은 체크를 하겠지만, 그러면 차를 빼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러면 정산이 되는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그 시간에 정산이 된다. 상당히 납득하기 어렵고 내가 시간을 입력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 가면 그 차량, 내 차량 번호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차량 번호를 확인하고 그 금액이 나오면 정산을 하면 돼요. 문제는 뭐냐면은 삼십 분에 만약에 삼십 분까지는 무료고 삼십일 분부터, 그러니까 삼십 분 일 초부터 유료화가 되겠죠. 요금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 이십구 분에 나는 나가려고 여기 왔어요. 그럼 차를 빼면은, 어, 그때까지만 출차, 주차한 기록이 남겠죠. 그런데 내가 정산하면 내가 손해를 본다. 무료로 나갈 수 있는데 정산함으로써 더 비용을 부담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문제가 어쨌든 많아요, 내가 봤을 때. 그리고 카드만 된다는 것도 문제고요. 현금이 없으, 그러니까 현금은 있는데 카드가 없는 사람들은 여기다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그냥 나가면 돼요. 굳이 정산하지 마십시오. 그냥 가십시오. 그러면 군청에서 다 파악해서 그 통지서를 보낼 거예요. 주차 요금 내라고. 그럼 그때 내시는 게 훨씬 더 피해를 입지 않는 방법이다. 굳이 카드 정산기로 가지 마시라 얘기를 드립니다. 카드 정산하면 정산하는 만큼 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유료화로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 혈세를 드렸는데 이게 어쨌든 혈세 드린 만큼 효과가 없는 그런 그 무용지물, 쓸데없는 사업이고 우리 혈세를 어마어마하게 낭비한 그런 사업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카드 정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참, 이게 한 여기까지 십 미터? 잠깐만, 여기가 많은 거리를 이렇게 이동을 해야 합니다. 제가 영상 안 멈추고 그냥 가는 이유는 얼마나 걸리는지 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도로, 보도를 잡아먹어 버리니까 이게 어떻게 보행환경 개선이 되겠습니까? 지금 여기에 여기에 지금 무인 정산기 신용카드 전용이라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정산을 해야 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보도폭이 이렇게 좁아요. 이렇게 한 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뭐 사유지인 것 같고, 여기를 보도라고 보면 보도를 이렇게 많이 잡아먹었어요. 삼분의 일은 잡아먹은 것 같은데, 이래야 되겠습니까? 이게? 이게 보행환경 개선입니까? 자, 혈세 낭비 현장에서 진도포커스였습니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